샬롬. 9월 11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한 주간을 열심히 살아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주실 가정은 신혼부부 순의 김동엽, 임도희 성도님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김동엽, 임도희 성도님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건강한 자녀 임신을 위해. 김동엽, 새로운 직장에서의 적응을 위해. 임도희, 직장 동료와 업무 환경이 좋아지도록. 이렇게 기도 제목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시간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김동엽, 임도희 성도님 가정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두 사람이 만나 귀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생명을 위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 생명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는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김동엽 성도님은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옵소서. 임도희 성도님을 위하여도 함께 기도합니다. 일하는 곳의 직장 동료와 업무 환경이 좋아지게 하옵소서. 함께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시고 업무 환경도 개선되어서 기쁨으로 맡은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유로운 삶으로 부르셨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방탕한 삶을 위한 구실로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자유를 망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의 자유를 사랑 안에서 서로 섬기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자유가 자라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아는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내 자신을 사랑하듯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자유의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서로 물어뜯고 할퀴면 얼마 못 가서 서로가 파멸할 것이니 조심하십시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의 값진 자유가 설 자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13절부터 15절까지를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가, 율법에 의해 정죄를 받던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율법도 할례도 예수님으로 인한 자유인이 된 우리에게는 더 이상 걸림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를 얻은 그리스도인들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고 하십니다. 새번역에서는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단지 우리의 본성 그대로, 우리의 죄성 그대로 살아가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으로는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 때에 제자들을 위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겨 주셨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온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알고 있기에, 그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신천지에 몸담고 있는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며 발견한 가장 큰 차이점은 구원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신천지에서 말하는 구원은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는 율법을 지킴으로 얻고자 하는 구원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는데 그 말씀 또한 이만희 씨가 해석한 성경에 근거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여 구원받은 우리 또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려고 노력하지만 그것은 의무가 아닌 자유에서 주어진 자발성에서 근거한 행함입니다. 예수님께 값없이 받은 은혜에 감사드리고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닮고 싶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행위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고 자유인이 된 우리는 예수님이 먼저 보여주신 사랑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은 자로서, 자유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으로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인이 된 자들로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이웃들에게 행하며 살아가는 우신 공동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더 이상 죄의 율법의 종이 아니라 자유인의 삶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값없이 주신 그 은혜로 인해 자유인 된 우리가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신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서로 모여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고 싶지만 우리의 이웃들을 생각하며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립니다. 화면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여 예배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